한창 정상급 윙어의 폼을 보여주던 울버햄튼에서 이번 시즌 첼시로 이적한 페드루 네투. 최근에 출시됐던 원더보이 시즌에서 약발 상승과 함께 스탯들도 상당히 좋아졌고 예감 없는 건 살짝 아쉬워도 슈팅력이나 스태미너도 제법 쓸만해진 모습과 현역 첼시 윙자리의 실사용 픽으론 꽤나 맛있어 보이는 7카로 써본 넘버7 네투. 과연 성능은 어떨까? 174의 작은 신장과 보통 체형을 장착한 네투. 체격이나 몸무게까지 상당히 작은 편이라 역시 기본적인 조작감이나 체감 자체는 아주 좋았고 턴 동작이나 방향키 드리블도 대체로 빠릿했던 모습과 제트 드리블의 터치도 짧게 발동됐던 만큼 첼시 한정 윙자원 중에서도 체감만 따지자면 상위권은 무난해 보였던 네투. 그리고 원더보이에서도 속가 스탯이 더욱 빨라지면서 7카까지 올려준 만큼 사이드에서의 속도감도 꽤나 스피디했던 모습과 순간 가속도나 공간으로 치고 나가는 퍼터의 돌파력도 이 정도면 상당히 빠릿한 느낌이었던 네투. 물론 아담한 체형으로 경합할 때의 몸싸움은 역시나 좀 아쉬울 수밖에 없었고 상대적으로 피지컬이 딸리는 상황에선 대체로 밀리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보통 체형의 밸런스 스탯도 제법 나쁘진 않다 보니 픽 쓰러지는 종이장 수준의 몸싸움까지는 아니었고 확실히 무게중심 잡아주면서 꾸역꾸역 버텨주는 모습도 간간히 나오긴 했던 네투. 그리고 높은 커브에 특히 크로스 스탯이 이번 시즌으로 상당히 잘 뽑힌 만큼 역으로 올려주는 왼발 크로스의 정확도는 확실히 날카롭긴 했고
쭈빼기.
약발 크로스의 0점이 간혹 빗나가는 경우도 있긴 했지만 그럭저럭 크로싱 능력은 실사용으론 충분히 좋았던 느낌. 그리고 사이드에서 중앙으로 뛰어들어가는 요런 침투력에 더해 공격 상황에서의 움직임 자체도 꽤나 위협적이었고 특히 이번 시즌 약발까지 상향되면서 오른발로도 여러 번 차보긴 했지만 우려했던 것보단 오른발 결정력이 아예 재앙 수준까지는 아니었고 뭔가 믿음직스럽진 않아도 그럭저럭 쓸만한 느낌이었던 네투의 약발 슈팅. 그리고 기존 시즌보다도 슛파워나 중거리 스탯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높아지면서 왼발로 때려주는 빠따만큼은 확실히 묵직했던 느낌이었고 나름 코치까지 달아주니 제법 임팩트가 있긴 했던 네투의 D슈팅.
하지만 예감도 없고 특성 하나 없는 건 개인적으로 좀 아쉽긴 했지만 네투의 최대 강점인 우측에서 쏴주는 왼발 감아차기의 득점력도 체감상 꽤나 좋았고 측면에서 살살 드리블 치다 감아주는 요런 득점 루트는 아주 맛돌이었던 모습. 스피디한 체감의 슈팅이나 크로스까지 약발 정도만 빼면 실사용으로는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시즌. 넘버 7 페드루 네투. 현역 첼시 유저들이 그토록 기다린 약발 4시즌으로 등장한 넘버 7 네투. 첼시 윙자원 중에선 상위권은 충분히 가능해 보였던 체감과 속도감은 대체로 빠릿했고 측면에서의 침투 움직임이나 크로싱 능력도 상당히 좋았던 모습. 그리고 아예 못쓸 정도까진 아니어도 역시 오른발 결정력이 그렇게 믿음직스럽진 않았지만 예감 없는 것 치곤 감아차기의 득점력이나 빠따 자체도 기대 이상으로 쓸만했던 네투. 올스타까진 모르겠다만 첼시 현역의 윙 한자리론 웬만하면 추천하는 만큼 약발 리스크만 제외하면 체감이나 스피드도 그렇고 실사용으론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시즌 넘버 7 페드루 네투.